자, 안녕하십니까. 이시면의 주식뉴스공장 8월 16일 목요일 모닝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광복절이 지났습니다. 하루 휴가, 하루 연휴였고, 쉬는 기간 내 해외 쪽에서는 상당히 많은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걸 좀 중점적으로 오늘 모닝브리핑에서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터키 문제 부분들은 확산 기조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몇 가지 키워드 부분들이 있는데, 터키 법원이 미국 목사 석방 거부했습니다. 거부했고, 아마 이 최종 그 판결이라고 할까요? 그 재판은 10월 달에 있는 걸로 제가 체크를 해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정 정도만 일단 체크해 두시고, 터키가 미국산 자동차에 120% 관세를 상향을 좀 했고, 여기에 또 하나 더 관세라든지 그 다음에 목사 석방 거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터키 입장에서는 아군이 될 수 있겠죠. 카타르가 터키에 150억 달러 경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아직 뭐 러시아 쪽에서 외무장관 그 미팅, 그 다음에 볼튼하고 미팅, 뭐 추가적인 내용 업데이트 부분들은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카타르가 150억 달러 경제 지원을 약속했다면, 터키가 이렇게 강공 드라이브를 거는 데에는 아마 백그라운드에 이란과 그 다음에 러시아 쪽도 암암리에 있다라는 것을 좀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터키 리스크로 인해서 어제 다우지수 같은 경우 특히 기술주도 약세 부분들을 하면서 나스닥이 1% 정도 하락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됐다. 다우지수 역시 장중에 한 300포인트 정도 급락이 나왔다가 유가가 미국 재고로 인해서 3% 정도 폭락이 나왔어요. 말씀을 드렸죠. 유가는 하락해야 된다. 최소 65 이하, 60달러 선까지, 뭐 조금 overshooting 나오면 60달러 선 하회까지, 제가 원하는 가격대는 그 정도 가격대라는 얘기를 좀 드렸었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미국의 에너지 주들은 당연히 하락 부분이 나왔고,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터키 리스크, 그 다음 기술주 약세, 이 300포인트 정도 하락 부분이 나왔다가 오후장 들어서 조금 반등이 나왔는데, 트럼프 행정부가 철도나 파이프라인이죠. 이 공공 인프라 사업에 그거죠. Buy America, 미국산 제품만 쓰겠다. 이걸 코멘트가 나오면서 그나마 저가 매수 부분들이 들어오는 하나의 요건 자체가 됐다. 뭐 경제지표 자체는 뭐 미국의 7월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0.3% 증가, 전년 대비 6% 정도, 6.4% 정도 증가했으니까 양호. 근데 이 터키 관련된 부분들이 계속 좀 확장되는 부분들이 없잖아 좀 있습니다. 신흥국도 같이 출렁거리고 있어요. 아르헨티나라든지 인도네시아가 자국 통화가 약세가 되니까 금리, 기준금리 인상 부분들을 상향을 좀 했고, 홍콩이라든지 인도 같은 경우에도 보면 자국의 외환시장에 좀 개입하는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쉬는 기간 동안 중국 상해종합지수가 상당히 좀 출렁거렸어요. 2% 정도 하락 부분이 나왔는데, 텐센트가 2분기 실적이 좀 부진하게 나왔습니다. 6% 정도 급락이 좀 나왔고, 역시 텐센트, 알리바바, 중국 경제에 대한 우려 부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500억 달러 정도 지금 관세 부과, 그러니까 1차분이 340억 달러였죠. 340억 달러 전에, 그 다음 후에, 특히 이제 2분기 경제 실적 부분하고 3분기 예상치에 따라서 관세, 무역 전쟁의 여파가 중국 기업들에게 어떤 영향 부분을 주는가, 영향이 바로 직격탄이 오는지 아니면 조금 완만하게 되는지. 우리가 이제 중국 유통 관련된 부분들은 물론 지금 8월입니다만은 광군제까지 시간이 좀 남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유통이 많이 대량으로 진행되는 구간이기보다는 광군제를 준비하는 구간이라는 얘기를 좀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분기 지나고 3분기까지는 실적 자체가 약간 다운되는, 준비하는 그런 구간이 되지 않을까. 근데 시장에서는 일단 관세 부과 영향에 따라서, 관세 부과에 따라서 중국 기업들의 실적 추이, 그 다음에 중국 경기 둔화 가능성이 최근에 이제 7월 중국 고정자산 투자가 20년 만에 최저치가 나왔어요. 5.5% 증가에 그친 점등을 보면서 무역전쟁 여파가 경제지표에도 영향을 주는가 아닌가라는 우려감 부분도 표명되면서 중국 상해종합지수가 하락 부분이 나왔다. 근데 중국의 반등의 키워드를 하나 찾는다 하면 물론 무역전쟁 부분들이 가장 크게 영향을 주긴 합니다만은 양로펀드, 펀드 구성 부분들을 지금 허용 쪽, 그 다음에 추가적인 논의 부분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상해종합지수의 어떤 하방경직 부분들을 만들어줄 가장 큰 자금적인, 수급적인 측면에서 큰 내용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해외 시장은 지금 신흥국 쪽, 터키로 인해서 뭐 인도, 인도네시아 이런 내용 부분들이 계속 출렁거리는 부분들이 좀 나오고 있고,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터키 얘기 부분들을 드리면서 이런 얘기를 드렸죠. 미국이 중국에 협조하고 있는 국가들, 그리고 작년에 시리아 그 공격 부분들의 반대, 그거죠. 반기를 들었던 나라들 하나하나씩 보복하고 있다는 말이 맞을까요? 눈에 가시처럼 그 미운털 박힌 나라들 하나씩 그 군기를 잡기 위해서 그 뭐라고 하고 있는, 야단을 치고 있는, 아니면 너 내 라인에서 들어오지 않고 계속 그렇게 아웃사이드로 돌면 너는 왕따 시키거나 완전히 한번 손을 볼 거야. 그래서 다시 군기를 정신을 차리게 만들 거야 라고 계속 지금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가가 지금 3% 정도 급락 나온 것은 저건 원했던 부분이니까 오케이. 근데 달러가 95, 96선에서 지금 95선 돌파하고 96선까지 아무래도 이제 신흥국 쪽이 출렁거리다 보니까 특히 지금 터키 문제는 이 유로화를 건들고 있어요. 유럽 쪽을 건들다 보니까 달러, 안전자산의 회귀 현상으로 달러하고 엔화가 지금 강세 부분들이 좀 진행이 좀 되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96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조금 들지 않은데 여기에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하반기에 기본 전제 조건은 뭐냐면 하반기에 미국 국채가 7,700억 달러 발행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뭔가 계속 뭡니까? 불안심리, 공포 분위기 부분들, 프로파간다라고죠. 뭐 실질적으로 보면 이걸 느끼기는 쉽지 않지만 1차적으로 느끼는 것은 뭘까요? 해외 시장, 뭐 터키 문제로 인해서 인도네시아, 신흥국자 전체적으로 출렁거린 부분이 나오니까 안전자산에 계속 귀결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여기저기서 확산이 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모두예요. 거의 모든 투자자들이 터키 문제 지겹다, 무역 분쟁 지겹다, 그런 거 이런 출렁거림 변동성, 안전자산으로 가야 되지 않느냐. 물론 안전자산에 대한 필요성 부분들이 부각이 되죠. 그 사이에 미국 국채는 7,700억 달러 계속 발행 부분들을 확대를 하면서 국채 수익률 자체는 더 떨어지고 있어요. 아주 교묘하다라는 얘기가 계속적으로 나왔어요. 이건 제가 주식시장에서 이 메커니즘을 알게 된 한 15년, 15년, 17년 정도 기간 내에 계속 반복되는 사이클이었어요. 이 부분들, 그러니까 해외 시장의 어떤 이 프로세스 부분들을 좀 보시고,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올해 2분기부터 이런 얘기를 드렸죠. 4월달 그 남북 정상회담 부분도 있을 때 우리나라의 방패, 보호막이 돼줄 요건 부분들은 남북 경협 부분이 우리나라의 방패가 될 수 있다는 얘기를 계속적으로 드렸어요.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광복절 주요 메시지 부분들을 우리가 꼭 알아두셔야 돼요. 8월과 9월 달은 해외 시장 소음 부분도 있더라도 거기에 물론 눈이 더 먼저 가는 건 사실이에요. 왜? 이벤트가 크거든. 그리고 우리가 느끼는 이 감도 부분들이 크게 나오다 보니까 자극적인 예능을 보면 아무래도 그 잔잔한 다큐멘터리보다 다큐멘터리는 눈이 잘 안 가죠. 차분하게 봐야 되니까. 근데 예능은 시끄러운 예능 같은 경우는 그에 쉽게 쉽게 눈에 들어올 수 있죠. 근데 남는 것은 예능은 한번 웃고 끝나지만 다큐멘터리는 잔잔하게 나의 사고방식 부분들을 조금 조금씩 바꾸는 역할 부분들을 좀 하죠. 이 역할이 남북 경협 관련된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재인 대통령의 광복절 주요 메시지, 가장 체크포인트는 동아시아 철도 공동체예요. 남, 북, 일, 중, 러, 몽골, 그 다음 미국까지 제안 부분들을 했습니다. 경기도 강원도에 통일경제지역 특구를 설치를 하고 남북철도 도로 연결 올해 안에 착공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남북 경협의 경제성장 효과 분석 뭐 한 300조 정도, 한 170조 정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건 부수적인 거예요. 부수적인 거고, 일단 남북철도 도로 연결 올해 안에 착공식을 목표로 하고 30년간 동아시아 철도 공동체를 제안했다라는 거, 이 부분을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 부분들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8월과 9월 가장 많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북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최고 뭐 20, 30년간의 먹거리, 그 다음에 성장의 방향 부분들을 결정하는 거예요. 이 외풍 있을 수 있어요. 있을 수 있고 계속적으로 지금 뭐 확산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이길 수 있는 방패 역할, 보호막도 역시 동반 상승 부분들을 하고 있다라는. 그러면 뭘까요? 비가 내리고 소나기가 내린답니다. 남부지역이 오늘 보니까 120mm 정도 비가 내려서 이 열대야라든지 폭염이 사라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비가 크게 내리고 날씨가 너무 더울 때는 우산 밑에 보호막이 있어야 되겠죠. 그 보호막은 남북 경협 계속 유지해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계속 포커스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이슈맨의 주식 뉴스공장, 어떻게 보면 장보고 쪽 하나 코멘트를 드린다고 하면 대형주 쪽 포트 부분들은 다 여기에 연관성 있는 종목군들이 미리 포석이 됐다는, 그래서 지금 뭐 움직임이 더디더라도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실 필요 없고 여러분들도 거기에 관심권을 좀 주실 필요가 있다. 예, 방패가 우산이 비가 오면 우산이 잠깐 젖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나의 몸은 젖게 하지는 않겠죠. 그리고 설령 약간 젖더라도 남들보다 먼저 마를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8월 16일 이슈민의 주식 뉴스공장 창과 방패, 동아시아 6개국 철도 공동체냐, 터키 문제, 터키 문제의 확산이냐, 터키 뒤에는 러시아 문제까지 같이 확산이 좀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은 나중에 또 추후에 코멘트 드려보도록 하면서 금요일에 한 줄 키워드는 창과 방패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모닝브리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